집 건너편에 있는 팔육 종합상사입니다. 모든 뭐 철제 공사용품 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여기 합판 뭐 저런 투명 스레트 뭐 없는 게 없습니다. 근데 어제 여기 문 공사한다고 이 알루미늄 프레임을 프레임을 놔두고 와버려 가지고 문 공사하다 말고 이거 긴 거 두 개, 짧은 거 두 개인데 이 나무 들어가는 거 확인한다고 여기 갖고 와가지고 이걸 여기다 놔두고 갖고 어제 공사하다 말고 강제 종료돼 버렸습니다. 그래서 이거 공사하려고 피스 한 봉하고 프레임 찾으러 왔습니다. 그리고 저 팔레트 내가 가져가려고 다 한쪽으로 한 열 장 정도 한쪽으로 빼놨는데 배달이 안 된다 그래서 어제 와이프한테 봉고 트럭 하나 사볼란다 그랬더니 막 뭐라 해서 봉고 트럭 참았습니다. 봉고 트럭 하나 사버리면 내가 이 천안 시내 돌아다니면서 <laughs> 나무란 나무는 다 갖고 집으로 갖고 와볼 수 있는데 겨울만 지나면 봄부터 가을까지 처치곤란이랍니다. 그래서 보도블록 삼십 장 더 필요해서 보도블록 배달해 주시오 그랬더니 눈길에 안 된다 그래서 아무 때나 한가할 때 갖다 주라 했더니 그것도 안 된다 그러고 포기하고 그냥 갑니다. 하, 그랬습니다. 행복한 날 되시고 행복 저 즐거운 날 되시고 그러십시오. 저는 하루 종일 애터미나 생각하고 구상할랍니다.